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승무패 십팔 회차 미리 보기 전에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주신 구독은 저에게서는 감동입니다. 승무패 십팔 회차 열네 경기 미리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울산현대와 성남에프씨. 이것은 울산현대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울산현대의 홈발, 그래서 울산현대의 칠십 퍼센트, 무승부 삼십 퍼센트, 울산의 승리 예상. 전북현대와 인천유나이티드. 인천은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죠. 전북현대의 구십 퍼센트, 전북의 승리 예상. 상주상무와 포항스틸. 일단은 상주상무는 현재, 어, 현재 라인업이 상당히 나쁘진 않아요. 상당히 좋은 선수들도 많고 문선민도 있고 다 좋은데, 추가적으로 이번에, 어, 며칠 안 돼요. 열네 명의, 어, 신병들이 다시 또 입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술적 좀 보강이 더 된 상태예요. 그리고 포항스틸 같은 경우는 일류첸코부터 시작해서 뭐 팔라시오 뭐 등 그 해외 용병들의 활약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사, 사실상 너무나 힘든 경기이긴 한데, 상주 상무가 그래도 홈발은 좀 강하죠. 그래서 무승부, 승리 또는 무승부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으며 승무를 예상합니다. 수원 삼성과 강원에프씨. 아, 수원 삼성이 또 실망을 시키고 있습니다.
뭐 크리피치, 뭐 타가트, 일단 타가트의 득점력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는 상태. 작년만 해도 상당히 최다 득점자로 오르고 있었는데 올해는 타가트의 득점력이 터지지, 터지지 않고 있어요. 공격 포인트는 높은데 말이죠. 근데 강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좀 어, 아직까지는 안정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고무열이 뭐 득점을 하고, 하고는 있지만은 어, 강원에서는 그 후반전에 항상 교체 투입을 했던 핵심 공격수 김지현의 부상이 아직까지 이어질런지 현재까지는 정보가 없는 관계로 이번 경기는 수원 삼성의 승리 또는 무승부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습니다. 승 또는 무승부 예상. 자, 다섯 번째 경기 볼프스부르크와 프라이부르크. 볼프스부르크는 현재 육 위, 프라이부르크는 팔 위. 볼프스부르크의 잔여 일정에는 묀헨글라트하고 바이메르, 바이, 바이미넨이 있네요. 일단 샬케전에서는 충분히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묀헨글라트하고 바이미넨 경기가 있어서 이번, 오늘 이번 프라이브전이 상당히 중요한 어, 일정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묀헨글라와 바이미넨 일정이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프라이부르크의 잔여 일정은 헤르타 베를린과 바이미넨 일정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헤르타 베를린이 일단은 감독이 바뀐 이후에 상당히 상승세예요. 어, 그래서 볼프스부르크와 거의 박빙의 승부를 예상하지 않을까. 하지만 헤르타 베를린이 볼프스를 잡고 유로파 진출 여부는 어, 가능성이 상당히 없지도 않고 있지도 않습니다. 반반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번 경기는 볼프스부르크의 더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볼프스부르크의 승리 오십 퍼센트, 무승부의 오십 퍼센트 승무 예상합니다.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와 도르트문트. 뒤셀도르프는 현재 십육 위, 승점 이십팔 점이죠. 도르트문트는 이 위로 승점이 육십삼 점. 뒤셀도르프의 일정을 보면 라이프치히전이 다음 경기가 있네요. 원정. 그리고 아우크스부르크, 어, 유니온 베를린 경기. 다음 라이프치히 원정 일정까지는 힘들 것으로 보이며 이번 경기는 도르트문트의 구십 퍼센트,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헤르타 베를린과 아인트프랑크. 헤르타 베를린은 구 위, 아인트프랑크는 십일 위. 헤르타 베를린의 잔여 일정은 강팀들과의 일정으로 어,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와 레버쿠젠, 묀헨글라트바흐. 어, 제가 아까 프라이부르크를 잘못 설명했는데요. 어, 예, 헤르타 베를린이 감독 교체 이후로 상당히 상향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 아, 일단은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라이부르크와 뭐 프라이부르크는 괜찮을 듯한데 레버쿠젠하고 묀헨글라트바흐 그 일정 때문에 일단 유로파 진출까지는 진입까지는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아인트프랑크는 바이에른뮌헨과 포칼컵 준결승을 치르, 치르고 향후 일정을 보면 샬케, 쾰른, 파더보른 부담스러운 일정이 아닙니다.
일단은 헤르타 베를린이 상향세가 상당히 무섭기 때문에 아인트 프랑크는 바이뮌헨과 포칼컵 준결승을 치러요. 치르고 돌아오기 때문에 상당히 체력적인 어, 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헤르타 베를린의 팔십 퍼센트, 헤르타 베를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켈른과 유니언 베를린. 켈른은 아 이거 제가 수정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켈른은 십이, 유니언 베를린은 십사 위. 켈른의 일정을 보면 강등과는 무관하지만 힘든 일정입니다. 레버쿠젠, 아인트프랑크, 베르더 브레멘. 베르더 브레멘이 왜 어, 힘든 일정이라고 보냐면 강등 되냐 안 되냐가 베르더 브레멘은 마지막 경기가 켈른과의 아주 어 진짜 어떻게 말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어 힘든 일정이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유니언 베를린의 일정을 보면 어, 파더보른, 호펜하임, 포르투나 뒤셀도르프. 호펜하임을 제외한 힘든 일정이 아닌 상태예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켈른이 반드시 이기거나 비기지 않을까. 육십 대 사십입니다. 승부예상. 파더보른과 브레멘. 파더보른은 십팔 위, 브레멘은 십칠 위로 승점 이십오 점, 오 점 차입니다. 파더보른은 강등 확정이 유력하네요. 베르더 브레멘은 강등 후보 이 순위로 다음 경기 바이뮌헨을 제외한 잔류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마인츠 경기와 켈른 경기에 만약에 변, 이변이 보인다면 잔류할 가능성도 있어요. 승리만 한다면요. 연승을.
그래서 파더보른과 브레멘 경기는 삼십 대 칠십으로 패를 예상합니다. 바이에른뮌헨과 묀헨글라트바. 바이에른뮌헨은 현재 일 위로, 묀헨글라트는 사 위. 바이에른뮌헨의 일정을 보면 포카컵 준결승을 치른 이후에 베르더 브레멘과 어, 프라이부르크, 볼프스부르크, 분데스리가 일 위 확정 후보이면서 두 팀의 강팀 일정이 남은 상태입니다. 묀헨글라는 볼프스와 헤르타 베를린 일정으로 챔스 진출 턱걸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묀헨글라의 핵심 주포 공격수 알라산 플레아가 결장입니다. 이전 프라이부르크 경기에서 경고 누적 두 장을 받고 퇴장을 당한 바 있죠. 그래서 바이에른뮌헨전에는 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팔십 대 이십으로 바이에른뮌헨의 승리를 예상. 대구에프씨와 서울 이 경기는 육십 대 사십. 서울이 상당히 공격 포인트가 높, 높지만은 결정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 광주에프씨와 부산 아이파크. 일단 강, 광주에프씨의 소식은 일단은 그 펠리페 실바가 이전 경기 수원전에서 어, 극장골로 승리를 한 바 있지만은 더 중요한 소식은 광주에프씨의 그 핵심 공격수 윌리안이 부상에서 복귀했다는 거. 그리고 엄원상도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펠리페 실바가 있어서 그 삼 인방의 공격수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물론 그 부산 아이파크도 뭐 이동준부터 시작해서 뭐 좋은 선수들이 그 호물로가 상당히 조금 감을 못 잡고 있고 있는, 있는 상태고, 일단 부산 아이파크가 상당히 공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 좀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악바리는 광주에프씨가 더 악바리가, 악바리로 너무 경기를 열심히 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삼 인방 공격수가 다 부상에서 복귀했기 때문에 광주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십 대 오십으로 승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마인츠와 아이, 아우크스부르크. 마인츠는 현재 십오 위, 아우크스는 십삼 위. 일단은 마인츠가 지금 강등권 턱걸이에 있는 위치고, 아우크스는 지금 강등 여부랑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마인츠의 공격, 그 마인츠가 이전 아인트프랑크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이겼죠. 그 탄력에, 어, 마인츠의 경기력이 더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인츠의 오십 대 오십 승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샬케와 레버쿠젠. 샬케는 십 위, 레버쿠젠은 오 위. 레버쿠젠은 순위로 봐서는 묀헨글라트바흐하고 같은 승점으로 두, 두 팀이 경쟁이 붙어 있는 상태예요. 샬케는 아직까지, 어, 하리츠와, 어, 세르다르의 부상이 아직까지 언제 회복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핵심 주전들의 부재가 상당히 아쉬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 팔십으로 레버쿠젠의 승리로 패를 예상합니다. 자, 추가 정보가 확보되는 대로 승무패 이 차, 이 차로 정식 분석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